이거 지금 이거, 이거, 이거 반드시 법원 행시든 법무사든 변호사 시험이든 어디서든 이거 반드시 뜹니다. 중복해서 그냥 변호사에서도 뜨고 법원 행시에서도 뜨고 법무사에서도 뜨고 그럴 수도 있어요. 네. 피담보 처-, 처분에는 저당권의 처분이 당연히 이게 맞는데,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언제나 저당권도 함께 처분된다고 할 수는 없다. 그럼 이게 같은 말 아니야? 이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, 일단 이거 맞는 지문이고요. 이 번에서 맞는 지문으로 나왔어요. 맞는 지문으로 나왔는데 이게, 이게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네. 근데 이거는 반드시 판례 원문 찾아보고 그 판례 사실관계도 보면서 하나하나 뜯어서 다 봐야 됩니다. 이거 이 차에서 반드시 한번 뜰 거고 다 뜰 수도 있어요. 버-, 변호사, 법, 법원 행시 법무사, 민법을 보는 이 차 시험을 보는, 어, 모든 시험에 다 뜰 수 있습니다. 굉장히 중요한 판례고, 이거 제가 유튜브로 한번 다룰게요. 이것도 이, 이 판례 단독으로. 그러니까 이 차 시험 나왔다고 가정하고 제가 문제 만들어가지고 그 한번 이것도 저기 다룰게요. 이거 이 차 시험 전에 매우 중요한 판례입니다. 오, 꼭 올해 아니더라도 내년이든 내후년이든, 네, 이천이십 년도면은 이제 나올 때 됐는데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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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나오면 이거 준비 안 되면 굉장히 어려워요. 아마, 아마 보통 수험생들, 이거 준비 안 한 수험생들은 뭐 불의타니 어쩌니 하면서 아, 이번 민법 뭐, 뭐 X 엄청, 엄청 어렵게 나왔다 막 이러면서 이제 난리, 난리 칠 겁니다. 네. 이 준비를 해둔 사람한테는 이게 시-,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건데, 준비 안 한 사람한테는 정말 상상을 초월하게 이 차 시험장에서 이걸 준비 안 하고 쓴다? 아, 정말 뭐 대법관이 아닌 이상이야 정말 힘들 겁니다. 이건 내용 이해도 어렵고 그 내용 이해하기도 까다롭고, 그리고 이 판례 논-, 이 결론을 알고 있더라고 하더라도 이 질권이 결론은 한 줄이에요. 간단해요. 이, 이 당사자가 의사로 이 피담보채권에만 질권을 설정했으면 그 질권은 이 피담보채권에만 미치는 거지, 그 피-, 저당권이 여기에 당연히 포함된다고 보아서 저당권에도 질권이 미친다고 볼 수는 없다. 이 저당권에 대해서는 질권자가 행사할 수 없다는 게 결론이었어요. 그렇게 하면 이제 청구할 수 있는 범위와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 범위가 달라지겠죠. 예, 그게 너무 중요한 판례고, 이거는 문제 이 차에서 사례로, 사례 문제로 만약에 나오면 사실관계 그대로 해서 나올 건데, 이거는 결론을 알고 있어도 그 결론에 이르는 과정, 최소한 이거 십 점 이상, 한 십오 점, 십오 점, 이십 점으로 나올 건데, 그 결론에 이르는 그 과정까지 줄줄줄줄줄 판례를 적어줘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법원 행시 법무사도 엄청 다 둘 다 유력합니다. 특히 법원 행시 엄청 유력하죠. 이거 매우 중요한 판례. 맞는 겁니다. 일단 일 차생들은 그냥 이런 판례가 있구나 하고 넘어가세요. 네, 일 차 공부하, 일 차 공부하는 단계에서 이 판례를 그 우겨 파는 거는 그거는 안 됩니다. 네, 이런 것들은 이 차 공부할 때 하나씩 우겨 파는 거고, 일 차 때는 그냥 전반적으로, 지금 이게 뭐, 뭐였죠? 이게 저당권에 관한 문제였죠? 네, 당연히 한 문제 나올 수 있죠. 물권의 저당권. 네, 그래서 전반적인 내용을 아는 게 중요하고, 네, 이 차생들은 이 차에 나올 판례들을 우겨 파는 게 중요하다. 네.
넓게 알아봤자 답안에다가 쭈절쭈절 못 쓰면은 소용없습니다. 학원 강사님들이 항상 강조하죠. 나올 판례들을 공부해야 된다. 일 차, 일 차 때처럼 전범위 객관식 준비하듯이 다 저기 하는 게 아니다 그랬죠. 매우 중요한 판례입니다. 이거 이 차. 이런, 이런 판례가 뜨, 객관식에 뜨는 건지 보려고 객관식을 풀어보는 거예요. 타 시험 기출이든 법원, 법원 출제 기출이든. 당연히 법무사는 법원 출제니까 법원 출제가 일 순위로 가장 중요하죠. 그래서 법원행시, 법원사무관 이 기출 문제를 당연히 풀어보고 보는 거고, 저는 이렇게 객관식까지도 이렇게 다 풀어보는 거예요. 일 차에서 이렇게 떴다는 거는 이 차에서 이제 내겠다는 뜻입니다. 출제자가 이거를 알고 이 판례를 염두에 두고 있다. 그래서 지금 일 차에서는 객관식으로 슬쩍 이렇게 간단하게 냈죠. 간단하게 냈으나 이, 이 뒤에 숨겨진 이거 앞으로 올해 아니면 내년 안에 법원 행시든 법무사든 이제 사무관 승진은 없어졌으니까 어디서는 내가 한번 낼 거다라고 이 차생들 준비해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. 근데 이런 것들을 일 차 기출을 공부 안 하고 내가 이 차생인데 일 차 공부를 왜 해? 막 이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은 뭐 학원에서 찍어주면 다행인데, 학원에서 이 판례를 찍어주면 다행인데 안 그랬다. 아니면 찍어줬는데도 그냥, 그냥 뭐 학원 선생님들이 찍어주는 게 한두 개가 아니잖아요. 이 판례 중요합니다. 이 판례 중요합니다. 뭐 다 중요하대. 뭐. 그러니까 어차피 뭐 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준비 안 하고 넘어갔는데 이 문제 떴다? 그러면 이제 아, 뭐 불의타가 나왔네. 막 이렇게 되는 거죠. 네, 근데 합격하는 사람들은 이런 것들을 미리 감지를 하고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합니다. 이 판례 나오면 달달달달 쓸 수 있게끔 준비를 합니다. 그런 사람들이 그 열 명도 안 뽑는 법원 행시 합격하고 그러는 거예요. 네, 매우 중요한 판례. 지금 막 지금 몇 분을 할애해서 지금 수도 없이 강조했습니다. 삼 번. 저당권자는 저당권의 목적이 이렇게 된, 있나요? 네, 물상대위죠, 이거 물상대위. 물상대위가 아, 이게 날이면 날마다 하는 물상대위인데도 갑자기 이렇게 이거 몇 조지 이러면은 물상대위, 물상대위가 몇 조였더라? 저당권. 아, 삼백칠십, 삼백칠십이 조인데, 삼백칠십이 조? 아, 삼백사십이 조. 삼백사십이 조 물상대위. 이게 질권에 있죠? 그래서 저당권을 준용을 합니다. 삼백칠십 조, 삼백칠십 조, 삼백사십이 조. 아, 지금까지 이 차 답안 쓰면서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백 번도 넘게 썼을 텐데, 아, 이게 갑자기 딱 이렇게 하면 기억이 안 나요. 항상 이렇게 습관을 들여야 됩니다. 이거 몇 조지? 저당권 몇 조지? 삼백오십, 삼백오십 몇 조죠, 저당권? 이런 식으로. 저, 저당권에 기한 방해배제 청구권. 이거 소유권에 기한 방해배제 청구권 이백십사 조를 저당권에서 준용하고 있죠. 삼백칠십 조에 똑같이. 삼백칠십 조 보면은 이백십사 조를 준용하라고 되어 있죠. 근데 이백십삼 조 소유권에 기한 바, 바, 반환 청구권은 준용하라는 규정이 없죠. 왜냐면 저당권자는 반환을 청구할 수 없죠. 저당권 이, 이거는 담보, 담보 물권자이니까. 그래서 소유권에 기한 바, 바, 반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가 없습니다. 그건 소유자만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백십사 조 방해 배제만 청, 그 준용하고 있습니다. 방해 배제는 할 수 있죠. 왜냐면 내 저당 목적물을 누가 이렇게 막 망가뜨리고 있어? 아, 그럼 이거 나중에 이거 경매에 넘겨야 되는데 이거 교환가치가 하락되잖아요. 그러면 이 저당권에 대한 방해 배제 청구권 행사에서 청구할 수 있죠. 이거 지금 없다라고 했나 봐요. 네, 그래서 사 번이 틀린 거였고, 재벌 청구할 수 있고 그 준용하는 규정은 이백십사 조다. 그거 어디 나와 있는데 저당권 삼백칠십 조에 나와 있다. 이백십삼 조는 준용 안 한다. 네, 이런 것들. 삼 번, 삼, 예, 무상대권 해지는 인도 전에 이를 압류해야 된다. 네, 삼백칠십, 삼백사십이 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죠. 네, 그래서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들 다 이렇게 답안 구성돼 있네요. 오답은, 오답은 물론이거니와 너무너무 중요한. 네. 이, 이거는 객관식에서 이 판례가 지금 이, 이 사무관 승진, 승진 문제를 제가 풀어보기 이전에 이미 이거는 제가, 아, 이거, 이거 이 차에서 뜨면 아주 난리 나겠네? 이거, 이거 아주 나올 만한데 이러고 아주 점 찍어놨던 판례 중에 하나입니다. 역시나 지금 객관식에서 이렇게 나오죠. 문제 마지막 이십 번. 이거는, 네, 이천이십일 년도 판례고요. 전세권 설정이, 전세권 나왔죠? 전세권이 안 나올 수가 없죠. 네. 단독, 예, 지금 단, 단독으로는 아니, 단독으로 나온 것 같아요. 전세권, 여기도 전세권인 거 보니까. 이렇게 장차 배제하지 않는 한 효력을 부인할 수 없다. 이건 다 너무 중요한 판례죠, 그냥. 네, 입 아픕니다. 입 아파, 이거. 네. 이미, 이미, 이미 출제가 아마 됐었나? 학원 모의고사에도 수도 없이 다루고요. 네, 이거는 그냥, 그냥 판례 빼다가 박아야 되는, 네, 기-, 이거 사실관계 다 파악하고 판례 전부 다 이거 그냥 이 차 답안에다 가-, 갖다 박으면 됩니다. 네, 너무너무 중요한 판례죠. 이 차 판례 지금 많이 나오네요. 지금 승진에. 이 번. 이거, 이거 특히 그, 그 지금 이제 임-, 임대차 계약하면서 그 임차, 임차 보증금을 그 담보할 목적으로 전세, 전세권을 추가로 설정한 거죠. 그랬을 때 그 전세권을 설정한 그 은행이 그 임차 보증금을 대신해서 전세금을 설-, 그 전세권을 설정한 것이라는 걸 알았, 알았던 경우와 몰랐던 경우 구분해가지고 이거는 이 차 문제 항상 준비해야 됩니다. 그 다음 전세금 반환 채권은 이때 예정되어 수 있으므로 반대 채권을 가지고 있고, 네, 너무너무 중요한, 이미, 이미 제가 유튜브에서도 이거 풀었었죠. 기출, 기출로. 네, 너무너무 중요한 판례. 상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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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계 적상에 그 상계할 수 있는 그거. 압류채권자에게, 제삼 채무자가 압류채권자에게 대항하기 위한 요건. 그래서 이건 그 암, 그 상계 문제가 전세금하고 결합되었을 때, 이렇게 해서 합리적 기대를 이익을 인정할 수 있는 경우에 이렇게 된다. 그렇게 해서 전세권, 저당권이 설정된 때를 비교해야 되고, 그 다음 그 반대채권의 변제기, 이렇게 두 개를 비교해야 된다. 이게 앞에서 저기 유튜브 벌써 했어요. 이거 찍었어요. 그렇게 해서 이게 표 나왔던 거 있죠? 이게 제일 채권, 이 채권, 삼 채권, 사 채권 이렇게 해가지고 일 채권하고 삼 채권만 인정이 됐던 사안. 그래서 변제, 설정된 시점하고 반대채권의 변제기 이 두 개 시점을 전부 다 비교해서 성-, 충족이 되어야 상계할 수 있다는 거. 너무너무 중요한 판례고 이 차에서 그대로 갖다 박아야 되는 판례입니다. 지금. 지금 연타 떴어요. 지금. 전세권 올해 나올 수 있습니다. 법무사. 삼 번. 네, 민사집행 논점이죠. 네, 하도 많이 나와서 다 외우는 조문이죠. 구십일 조 인수주의, 이백육십팔 조 의사진술을 명하는 판결.
아, 의사진술을 명하는 건 이백육십삼 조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요. 민사집행법 조문 막 나오죠. 이런 것들 이렇게 한 번씩 법전 다 찾아보고요. 일 차생들 어차피 민사집행법 하니까. 네. 직권을 소멸하지 않는다.